자잘자잘하게 크다 보니까 커진 거지. 그래서 유튜브도 별 기대 안 하고 그냥 조금씩 수정하다 보면은 나중에 내 스타일로 좀 뭔가 나오겠지. 근데 시청자 수는 되게, 아니 시청자, 구독자 수는 되게 제한적일 것 같아.
다들이 아주 신나서 지금 얘기 중이에요.
Hi 롱방구 롱롱. 저의 브이로그가 궁금하신 분들은 저의 블로그를 타고 오면은 그 하단에 유튜브 주소를 넣을 거예요. 거기로 한번 들어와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여기 봐봐.
안 돼요, 운전 중에는 초보 운전이란 말이에요. 저는 직진녀입니다.
그럼 영상에서 봐주시길 바랍니다. 다스씨. 그러면은 오이도에 있는 카페로 이제 슝슝. 추워요. <gasps> 개 추워. 아, 지금 배고파서 오이도 여기 칼국수 좀 먹고 카페 가려고요.
너무 춥네요, 근데.
어디 가지?
바닷바람이라 그런지. 아, 저 이제 바지 벗겨야지.
백고동, 백고동도 괜찮고 조개 브라더스도 괜찮지 않아?
저기 뭐였어?
아니 몰라. 뭐 그냥 이름이 괜찮았어. <laughs> 어, 어 가보자.
조개브라더스 갈까, 그러면?
조개브라더스. 어차피 뭐 칼국수인데. 뭐 시켰어요?
아, 거의 바지락 칼국수 이 인분이야.
<gasps> 맛있겠다.
왜냐면 저희 이거 먹고 카페 갈 거거든요. 그래서 해물 칼국수 안 먹었어요.
<laughs> 카페 어디 가는데요?
프로젝트 C 갑니다.
아, 네. 프로젝트C. 좋아요.
감사합니다. 저는 주연이랑 그 바지락 칼국수 이 인분. 해물 칼국수도 가야 할 것 같아요. 프로젝트 C라고 카페 갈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바지락 칼국수 두 개 먹고 갈 예정입니다.
클리어. 네네네네네네네.
입니다. 어, 저는 여기는 프로젝트 C라는
그러면은 다슬이랑 재밌게 놀다가 가겠습니다.
왜 여기 뭐가 났지?
안녕, 다슬 안녕.
다음에 또 삼 탄으로 출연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 아, 안녕.
아무튼 저희는 이제.